자, 오늘 어우렁더우렁 무대 기대가 되시나요? 네. 진짜 어떤 무대가 제일 기대돼요? 밤하늘? 밤하늘? 밤하늘새? 아, 오케이, 좋아. 자, 몇 학년 몇 반입니까?
삼 학년 일 반이요!
삼 학년 일 반 오늘 공연 안 해?
이 반, 이 반!
공연할 생각 없어?
네.
<laughs> 진짜? 유월 달에 할 거야? 올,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어우렁더우렁 목요 엠씨를 맡은 육 학년 일 반 김혜원 <laughs> 오늘 맑은 날씨처럼 재밌고
나유니입니다. 신선하고
상쾌하고 즐겁고
밝고 재밌고
멋진 무대들이 있으니 기대해 주시고 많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는 걸 몰라 늦게 와주시면 조금
아니 많이 실망인데요. 우와, 어제처럼 벌써 무대를 기다리는 사람이 많네요.
폼미치 친구들과 선생님들의 무대 지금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육 학년 일 반의 진희쌤의 무대입니다. 진희쌤께서는 육 학년 일 반과 어우렁더우렁 한마당을 주최하고 계신 멋진 담임 선생님인데요. 어여쁜 외모답게 노래 실력도 굉장하신 분이니 기대를 가지고 모셔볼까요? 자, 진희쌤이 부르는 바람이 불어오는 곳 노래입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자, 얘들아, 어제에 이어서 이틀째 어우렁더우렁 무대하고 있는데 어때요? 좋아요? 네! 진짜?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니까 선생님도 육 학년 일 반 친구들도 같이 준비하면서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함께 불러줄 노래는 바람이 불어오는 곳이라는 노래인데요. 혹시 이 노래 아나요? 네! 알아요? 아는 친구들은 선생님이랑 같이 노래 부르면서 박수 쳐줄 거지? 선생님 많이 떨리거든요. 여러분들이 박수 많이 쳐줘야지 선생님도 떨지 않고 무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많이 많이 박수 쳐주세요. 아, 해보자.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박수 쳐줄 거라면서 왜 박수 안 쳐줘? <laughs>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다 보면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빗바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랄랄라라랄랄라 랄랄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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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라라라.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기대 못지않은 멋진 실력이었습니다. 정말 환상적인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진희쌤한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무대는 귀여운 이 학년 김유경, 권은율, 김하인, 김도희, 강원율 친구들이 준비한 마라탕후루 춤입니다. 우리 이 학년 귀요미들의 춤에 한번 빠져볼까요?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짠짠짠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탕 후루루루루. 사실 저는
다음 무대 역시 귀엽고 깜찍한 이 학년 김서율, 김진영, 신슬아, 황효진, 박효동 친구들이 준비한 포켓몬 춤입니다. 이 학년 친구들이 또 어떤 귀여움과 상큼한 댄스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 무대를 같이 즐겨볼까요? 일어나서 같이 춤을 춰도 됩니다. 달릴 준비 됐나요? 자, 그럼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you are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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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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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ody come come come. We my body get up and down. To the to the body and let's move your move your body. Let's enjoy and get closer day by day. Come on to the to the body and let's move your move your body. Let's enjoy and get even closer day by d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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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our smiling face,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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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To me to my body body. Let's go.
와, 정말 잘했습니다. 역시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군요. 너무 잘했습니다. 사랑스럽고 귀여운 댄스를 보여준 이 학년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 지아, 수아, 은수의 멋진 MBC 네거리 챌린지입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정말 잘했습니다. 사랑스럽 귀여운 댄스를 보여준 사 학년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무대는 육 학년 일 반의 재주꾼입니다. 누굴까요? 그림이면 그림, 노래면 노래, 멋진 재주를 가진 황수아 친구의 I scream 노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근데 수아 어디 갔냐? 와, 와, 수아 등장.
I was in on the on the oil and candy. I wanna make something new, I
I
내 맘에 고백 고백 I
I scream.
수아 친구의 노래를 들으니 제 마음이 뿌듯해집니다. 노래를 정말 잘 불렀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최선을 다하는 황수아 친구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곱 번째, 육 학년 노래 천재들 권승은, 이나경, 최가연의 다시 만난 세계 노래 무대입니다. 주님은 다만세라고 하군요. 매력 넘치는 육 학년 친구들의 아름다운 멜로디에 푹 빠질 준비가 되셨나요? 그러면 일곱 번째 무대의 주인공들을 무대 위로 모셔볼까요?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전해주고 싶어 슬픈 시간이 흩어진 노래야 들리지만
눈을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너를 향한 내 눈빛을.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 마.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을
알 수 없는 미래와 벽 바꾸지 않아 포기할 수 없어.
변치 않을 사랑으로 지켜줘 상처 입은 내 맘까지. 시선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멈춰져 버린 이 시간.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수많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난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나의 세계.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 마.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을
알 수 없는 미래와 벽 바꾸지 않아 포기할 수 없어.
변치 않을 사랑으로 지켜줘 상처 입은 내 마음까지. 시선 속에서 나는 필요 없어. 멈춰져 버린 이 시간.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수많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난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이렇게 가만 머물러 느끼는 그대의 부드러운 숨결이 이 순간 따스하게 감겨오네. 모든 너의 떨림 전할래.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내 매일에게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널 생각만 해도 난 강해져. 울지 않게 나를 도와줘.
이 순간의 느낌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이 친구들은 가수하면 무조건 성공할 것 같아요. 과연 세상을 넘나요? 그러니까 열심히 노래를 불러준 친구들을 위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벌써 마지막 무대예요.
여러분 너무 아쉽죠?
아쉬운 사람 손!
너무 많은데?
여러분, 그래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언제나 다음이 있어요. 마지막에 아쉬움을 달래줄 일 학년 교생 선생님들의 잘자요 아가씨 개사 버전입니다. 아쉽게도 교생 선생님들이 내일이면 가신다고 하네요. 우리들, 우리들은 오월에 교생 선생님들을 만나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음엔 진짜 진짜 선생님이 돼서 우리 학교로 오셨으면 좋겠어요. 이 주 동안 우리 곁에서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신 교생 선생님들께 더욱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와주세요.
예천초.
아.
예천초.
예천초.
It's
time to go to bed.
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
늦게 자면
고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 야래 야래 모마리 아가씨.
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 It's time to go to bed. 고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 자, 일 학년 일. 자, 예천초 공부 열심히 할 수 있죠, 오늘? 네, 공부 열심히 하기. 인사. 자, 차렷. 차렷. 자, 인사.
정말 멋진 무대를 보여준 교생 선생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월은 스승의, 오월은 스승의 날도 있고 교생 선생님들이 오셨으니 우리 모두 선생님 사랑해요 한번 외치고 어우렁더우렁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께 많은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선생님! 모두 감사합니다. 이월에 만나요.
자, 친구들 혹시 주변에 떨어진 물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조용히 교실로 이동하겠습니다.